기독교 성서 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Every part of Scripture is God-breathed and useful one way or another, showing us truth, exposing our rebellion, correcting our mistakes, training us to live God's way. 하나님의 숨소리, 구약전서, 다니엘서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팔 장. 벨사살왕 치세 삼 년차의 나 다니엘은 처음에 나타난, 나에게 나타난 환상 후 두 번째로 하나의 환상을 보았더라. 나의 환상에서 나는 나 자신 엘림 지방에 있는 성 안에 있는 울라이 용수로 강가에 있는 것을 알았더라. 내가 눈을 들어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수양이 있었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어도 한 뿔은 다른 뿔보다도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내가 본즉 그 수양이 서와 북과 남을 향하여 돌진하였더라. 수양을 대적할 동물이 하나도 없고 그의 힘에서 능히 구할 수가 없었더라. 그래서 수양은 힘으로 행동하였고 대단한 존재가 되었더라. 내가 이것에 대하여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수염소 한 마리가 서편에서부터 와서 땅을 딛지 아니하고 전 지구를 횡단하였더라. 그것이 두 뿔 가진 수양 곧 내가 본 바 강가에 섰던 양에게로 나아가되 분노한 힘으로 그, 그것에게로 달려가더니 내가 본즉 그것이 수양에게로 가까이 나아가서는 더욱 성내어 그 수양을 쳐서 그 두 뿔을 꺾으나 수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으므로 그것이 수양을 땅에 엎드러뜨리고 짓밟았으나 능히 수양을 그 손에서 벗어나게 할 리가 없었더라. 수염소가 스스로 힘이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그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편과 동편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힘이 커지더니 그것이 하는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제하여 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범죄함을 인하여 백성과 매일 드리는 제사가 그것에게 붙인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내가 들은즉 거룩한 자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자가 그 말하는 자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어줌 받으며 짓밟힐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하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의 성소가 정결하게 함을 입으리라 하였느니라. 나 다니엘이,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 사람 같은 모양인 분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즉 을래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가로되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나의 선 곳으로 나, 나왔는데 그 나올 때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대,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환상은 종말의 때에 관한 것이니라 하더라. As he came near the place where I was standing, I was terrified and fell prostrate. Son of man, he said to me, understand the vision concerns the time of the end. 그가 내게 말하자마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계속해서 말하기를 내가 진노의 마지막 날들에 일어날 것들을 너에게 알게 하리라. 네가 본 바 두 뿔 가진 수양은 곧 메디아와 페르시아 왕들이요 털이 많은 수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두 눈 사이에 있는 금 사이에 있는 금뿔은 곧 그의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나선즉 그 나라 가운데서 네 나라가 네 나라가 일어나되 네 그 권세만 못하리라. 이 네 나라 마지막 때 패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느니 그는 엄장하며 궤휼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비상하게 파괴를 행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궤휼을 이루고 마음에 스스로 근치하며 또 평화한 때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많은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을 말미암지 않고 깨어지리라. 너에게 주어진 아침과 저녁 환상은 진리니라. 그러나 그것을 비밀로 하여라. 이는 먼 미래에 일어날 일이기 때문이니라. 예나 다, 나, 나 다니엘은 혼절하여 수일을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책무를 수행하였고 나는 그 환상에 놀랐는데 아무도 그것을 이해하지는 못하였더라. 아멘.